좋은 날입니다. 줍줍창업 전도사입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찍죠? 오늘은 2022년 7월 19일 화요일 오후 4시 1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6호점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6호점은 저희가 1호점부터 5호점까지 가득 채우고 대기자가 5개 지점 합쳐서 거의 500명 가까이 갔던 막 그런 시점에서 오픈했던 곳이에요. 1호점과 3호점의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내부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오픈하면은 1, 3호점의 대기 수요가 넘어가는 건 좋지만 반면에 1, 3호점이 가득 차서 돌아가는 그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 6호점도 규모가 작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좀 했는데 고객 편의도 있고 또 네트워킹 효과가 가져가는 시너지도 있기 때문에 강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워낙 싸게 잡았어요. 그래서 그 내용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과거 독서실 형태였어요. 좌석들이 그 칸막이 좌석이 있고 커튼으로 만들어져 있죠. 까르페디엠 독서실이라는 곳이었고 이렇게 죄다 커튼으로 되어 있었어요. 이것도 아마 전 주인으로부터 새로 오신 주인분께서 인수하면서 커튼을 추가 설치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고 여차저차 했을 때 답이 안 나와서 내놓았던 상황입니다. 뭐 책상도 큼직하니 좋은 책상도 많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털기 시작합니다. 이게 막 잘라놓은 거 보이시죠? 저희가 막 컷소, 직소, 막 온갖 것들 구매하면서 실제 작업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창고로 쓰던 방을 저희가 발견한 거예요. 나중엔 다락방으로 바꾸는데 그렇고요. 또 리모델링 공지를 이렇게 하고 6일부터 30일까지 넉넉히 잡고 실제로는 훨씬 빠르게 정리를 하죠. 네, 전체 회원들께 여기 보면은 휴게실이 있잖아요. 휴게실이 있고 여기 또 열람실이 있는데 이 두 공간이 사실 불법적인 공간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독서실이 전국에 상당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여기를 바로 휴게 공간으로 다 바꿉니다. 합법적으로 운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이 벽이 있잖아요. 이 벽을 나중에는 뚫게 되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뚫게 된다. 네, 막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인수하기 전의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막 문도 칸칸이 다 되어 있죠. 네, 이런 폐쇄형을 사람들이 싫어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가 잡아서 리모델링해서 심폐소생을 성공합니다. 뭐 살릴 거 살리고 날릴 거 날리자 라는 주의로 사물함 문짝 저희는 다 뗐고요. 개별 책상에 의자들 상태 안 좋은 것들은 싹 다 버립니다. 싹 다 버리고 네, 열심히 썰었죠. 이 독립형 공간들 다 돈 들여서 했던 공간들인데 저희는 또 버리는 것도 돈이에요. 열심히 썹니다. 열심히 썰어내서 싹 버리고 아까 그 휴게 공간 그 벽을 싹 뜯어요. 그래서 여기에 타일로 되어 있던 공간을 썰어냅니다. 네, 썰어내서 문을 만들어요. 그리고 문을 만들다 보니까 여기 계단을 놓았던 자국이 있길래 이 자국 그대로 계단을 냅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 천장에 무슨 공간이 숨어 있다는 걸 저희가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점검구가 있길래 점검구를 열어봤더니 다락방이 있어요. 다락방이 원래 창고로 쓰이던 공간인데 나중에 보니까 이 계단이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계단을 만듭니다. 그런 공사들을 했고, 네, 열심히 열람실이었던 공간을 휴게 공간으로 바꾼다. 그리고 온갖 다 방으로 이루어졌던 것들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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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있던 거를 방을 다 털어내고 여기를 창문을 살리는 거예요. 창가를 살려서 네, 이렇게 창가를 바라보는 책상으로 만들어주고, 아까 말씀해드린 이 방, 여기 문 보이시죠? 이 문이 저희가 그 썰어낸 문이에요. 나중엔 여기 문 두 개를 다 막고 밖에서 들어갈 수 있게 바꿔요. 왜냐면은 그 독서실 법상 이 공간은 원래 열람실로 쓰면 안 되는 공간인데 이제 전 운영자 분들께서 계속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정상화하고 이 계단 설치를 합니다. 내부에 계단 설치를 하고 지쳐서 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싱크대도 이렇게 새로 놓고, 여기도 싱크대가 원래 없었어요. 싱크대가 없는 공간에 저희가 싱크대를 짜서 넣는다. 열심히 걷어내죠. 걷어내고, 네, 계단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긴 비밀의 공간, 다락방이 되고요. 생각보다 여기가 그 이용량이 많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여름에 너무 더워서 <laughs> 여름에는 올라갈 수가 없고, 날씨 좋을 땐 꽁냥꽁냥 할 수 있는 문을 막아요. 문을 막아서 이제 벽으로 만들고 흰색 페인트를 칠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 위쪽도 아까 노란 약간 색깔이 네, 이런 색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조금 우중충한 색깔들을 그냥 화이트로 싹 칠해줍니다. 이렇게 분위기를 변신을 하고요. 벽이 있던 각 방으로 되어 있던 곳들을 이제 걷어내니까 이런 자국이 생기는데, 이런 자국도 나중에 다 정리해줍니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휴게 공간에 자판기를 한번 도입을 해봐요. 이게 저희가 3, 400인가 주고 샀었는데 철거하는 과정에서 철거업체가 저희에게 묻지도 않고 버렸습니다. 근데 버렸다고는 얘기하지만 아마 중고로 팔았을 거예요. 증거가 없어서 제가 현장에 당시에 없다 보니까 세 개 현장을 동시에 철거를 진행 중이었고, 전 또 서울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챙기지 못했더니 <laughs> 이게 없어졌습니다. 중고로 뭐 100, 200 받을 수 있는 거였는데 날렸고요. 네, 이렇게 블라인드, 기존에 시트지가 돼 있던 시트지를 다 걷어내고 블라인드를 놓습니다. 조금 꼴이 나오죠. 칠판도 놔주고, 여기는 휴게 공간이니까요. 네, 오우, 좀 태양이 크네요. 그리고 여기는 물 새서 물이 어디서 새나 하고 이제 점검구를 열어서 막 볼 때 사진을 찍었던 것 같고, 동시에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주고 좌석관리 시스템을 저희가 쓸 수 있게 커스터마이징을 하면서 월 이용료도 지불하면서 저희는 자체 솔루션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오픈한 지 한 3, 4개월 됐을 때 같아요. 꽉 차 있죠. 그리고 이 창가 쪽도 꽉 차 있고, 여기가 텅텅 비어서 영업이 안 되던 곳인데 이렇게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몰랐던 단점이 이제 속속들이 발견이 됩니다. 비가 새요. <laughs> 비가 새고, 여기는 화장실, 내부에 있는 화장실인데 고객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여학생들이 보기 불쾌하다, 좀 가려달라 해서 커튼 같은 걸로 가려줍니다. 그리고 자판기도 돌아가고 있죠. 세팅 이제 막 하고 얼마 안 됐을 때네요. 은근히 컵라면하고 햇반이 잘 팔렸었던 것 같고, 저희 내부의 공용 컵이었고, 네, 휴게 공간들, 여기는 간단하게 본인들 음식 먹으면서 쓸 수 있게끔 해준 거예요.
이렇게 운영이 됐고요. 네. 이용자가 많죠. 네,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 이런 공간들도 다 살렸었습니다. 여기도 다 그냥 일관되게 폐쇄형, 독립형 책상들만 있던 공간들인데 좀 변화를 준 거죠. 개방형 책상들도 주고. 그렇게 해서 운영한 지 얼마나 지났죠? 2018년 10월이니까 한 2년 반 정도 지났죠? 2년 반 정도 지났는데도 꽤나 차있죠. 여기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100석이 넘어서 꽉 차서 돌아가는 경우는 없어요. 102석 있던 곳인데 한 76석 정도가 이렇게 차 있었다. 쭉 돌아가다 보니까 냉난방이 조금 부족하다는 걸 저희가 깨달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선풍기로도 좀 해보고 그 온열기기를 추가해서도 해봤는데 답이 안 나와서 결국에는 약 한 1,000만 원 정도의 견적이 나왔던 것을 협상을 잘해서 750에 부가세 포함 그래서 공사를 합니다. 이게 오픈한 지 1년 반 정도 후에 일이에요. 네, 1년 반 정도 지나서 냉난방을 추가한다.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2020년 초가 되면은 사실 2019년 12월부터 중국에서 이제 좀 그 병에 대한 낌새가 심상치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규모를 좀 줄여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6호점은 손봐야 될 곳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추가 투자를 하는 것과 폐업 철거를 하고 나오는 것을 고민을 합니다. 권리금 받고 나올 생각은 하지 않았었어요. 왜냐면 다른 지점들하고 다 링크되어 있고 이 브랜드 가치를 지키는 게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냥 철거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그 당시만 해도 한 1,000만 원에서 많이 나와봐야 2천만 원 안쪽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다가 임대인분께 우리가 여차여차 이제 빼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임대인이 보증금을 빼줄 수가 없다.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면은 본인이 우리에게 빼줄 보증금이 없다. 그 물건은 보증금이 4천짜리였거든요. 그럼 4천을 빼줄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려고 하니 당시에 2020년 6월이면은 코로나가 막 터진 지 얼마 안 됐을 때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임차인 구하는 게 사실상 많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 상황에서 거의 뭐 배째라가 된 거죠. 보증금 못 빼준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기존의 월세가 그 보증금 별도로 해서 260이었는데 240으로 좀 낮추고 1년 재계약을 합니다. 1년 재계약을 하고 진행을 해요. 진행을 하는데 그렇게 또 1년이 지났습니다. 1년 지나서 이제 진짜 빼자, 빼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저도 제 가게들을 더 이상 직영점을 운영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빼는데, 그 과정에서 6호점만 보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원상복구 비용이 든다. 정확하게는 철거 비용이 저렇게 든다. 싹 털어달라 했을 때 그렇게 든다라고 했는데 진행을 하면서 철거 업체의 말이 바뀝니다. 얘기가 계속 바뀌어요. 잠시만요. 이건 철거 중 영상이네요. 네, 5층에 있었고요.
편집이 일이라서 진짜 안 하게 돼요.
이때 제 다른 채널의 구독자분이 사업에 관심 많은 20대 청년이
진짜 안 하게 돼요. 씁쓸하죠. 이게 5년, 딱 5년 하고 빼는 거거든요.
놀러 왔어가지고 같이 동반해서 폐업하는 걸 보여주는 상황이었어요.
5년 하고 원상복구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싸게 샀어가지고.
아까 그 시설을 이렇게 다 턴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됐었구나.
다락방이 양쪽에 하나씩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는 원래 창고로 쓰고 있었고, 다른 하나를 저희가 숨어있던 공간을 이제 살려냈던 거고, 저쪽이 휴게 공간.
지저분하다.
네, 아무튼 이런 공간이었어요. 이게 참 이제 시작과 끝을 싹 한번은 정리를 해놔야겠다는 생각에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네요. 이거는 다른 가게들도 좀 영상을 찍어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정리가 막 되는 과정인데, 이 과정에서 제가 현장에 왜 와봤냐면은 그 철거비를 계속 더 달라고, 이게 폐기물이 너무 많이 나온다, 돈을 더 달라 더 달라 그래가지고 와봤던 거예요. 근데 뭐가 많긴 많더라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철거업체가 현장에 와서 견적을 낼 때 최저가 견적도 아니었고, 본인들이 와서 견적을 낼 때 충분히 정확하게 하지 않고 공사 시작된 다음에 계속 공사비를 띄우더니 나중에는 얼마를 달라고 하냐. 궁극적으로 공사가 잘 끝냈어요. 잘 마무리는 지었는데, 그리고 나서 저한테 청구하는 금액이 2,500이었습니다. 아까 보셨죠? 아까 보면은 이 6호점만 놓고 봤을 때 부가세 포함해도 930이잖아요. 이제 135점은 이제 폐기물만 좀 버리는 비용을 받은 건데, 어쨌든 토탈 930이었어요. 뭐 다 135점도 합쳐도 1200이었어요. 1280. 그런데 막상 끝나고 나니까 더 달라 더 달라 해서 어디까지 왔다? 2580. 이렇게 공사가 비용이 뜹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리했냐? 주긴 줬어요. 조금씩 더 줘서 일단 공사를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중간중간 제가 좀 더 줍니다. 그래서 입금 내역을 정리를 해보니 얼마 줬죠? 처음에 시작할 때, 시작하기 전에도 조금 조금씩 얘기가 달라졌어가지고 420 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 폐기 비용이 더 달라, 더 뛰었다 해서 50 더 주고, 280 더 주고, 700 더 주고, 이렇게 해서 끝났어야 되는데 또 이제 비용을 더 달라 더 달라 해서 제가 200 정도를 더 줍니다. 근데도 계속 찾아왔었어요. 돈 더 달라고. <laughs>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어떻게 마무리 지었는지 기회가 되면 따로 철거 관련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제가 이 원래 계약을 할 때 만만히 봤던 거예요. 뭘 만만히 봤냐? 여기 보면은 분양 상태로 원상복구한다, 이 특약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만만히 봤어요. 그리고 이때는 원래 기존 월세보다도 제가 싸게 들어오는 시점이었어가지고 처음에 더 싸게 시작해서 한 1년 후부터 조금 올려준다 이렇게 계약을 했었고, 뭐 그건 괜찮아요. 이건 괜찮은데 분양 상태로 원상복구한다, 이게 제 발목을 잡아서 제가 그 시설, 그 상가가 만들어진 이래로 5층을 원상복구한 최초 사례가 됐습니다. 바닥을 걷어내는데 데코 타일이 한 4장, 5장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 앞전 사람들이 그 위에 계속 그냥 덧방 덧방 덧방에서 살고 있었던 것, 그렇게 영업을 했던 것을 제가 다 털었죠. 싹 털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제가 이걸 잡을 수 있었던 거는 꾸준히 저는 거래하는 부동산 사장님들로부터 연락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때 이후로도 보면은 어떤 물건이 어떤 조건으로 나와 있는지 지속적으로 연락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6호점도 딱 그런 케이스였어요. 지속적으로 연락을 받다가 원래 권리금 5천에 나와 있었는데 제가 사장님께 권리금 한 2천 정도면은 고려해보겠다. 그런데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실제로 그게 권리금이 2천이 됐다 라고 하시길래 그러면은 이제 현장 실사 해보겠다. 그래서 현장 실사 해보니까 손볼 공간이 꽤 많아 보여서 권리금을 거의 드릴 수가 없습니다 까지 얘기가 돼서 실제로는 350만원에 거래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350에 들어갔었고, 실적을 보면은 이제 4, 5점까지 하고 2015년이 끝났죠. 그래서 2016년이 됐을 때 5호점하고 이제 6호점을 여름에 한 건데 6월에 공사해서 7월에 오픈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대기자가 많았다고 말씀드렸죠. 대기자가 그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매출이 잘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차저차해서 한 달에 한 700 이렇게 남다가 600 남다가 점점 줄죠. 이게 시설 노후도 노후인데 경쟁이 엄청 치열해져요. 이 시기에. 이 시기에 그 동네, 그 상권만 해도 독서실이 스터디 카페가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시기에 굉장히 많았고, 그러다 이제 코로나가 딱 오니까 2020년 한 7, 8월까지는 계속 흑자였는데 8월 말에 정부에서 영업을 금지시키면서 2주간 금지시켰던 그 데미지가 엄청 컸어요. 그 다음에 회복이 안 됐죠. 회복이 잘 안 되고 이렇게 가다가 정리를 합니다. 다행인 것은 최초에 이거를 권리금 350에 잡고 아까 그 막 공사를 크게 한 것 같지만 다 내부에서 직영으로 했거든요. 저희 직원들이 아르바이트생들하고 같이 뚝딱뚝딱 한 거기 때문에 공사비가 크게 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실제 투자됐던 게 한 1300이었고 나중에 이제 간판도 추후에 달거든요. 간판하고 냉난방기를 추후에 달았던 것을 감안하면은 2500 정도 들어간 것 같다. 그럼 이제 몇 년 동안 벌었던 것에서 배수로 하면은 이렇게 한 20배, 10배 정도가 나오지 않냐. 요게 6호점입니다. 여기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사실 내용이 아니고, 내용은 사실 앞전 지점들과 대동소이 하잖아요. 이거예요. 본인이 공부를 하면서 원하는 지역에 부동산 사장님들하고 친해져서 주기적으로 어떤 조건, 본인이 원하는 조건의 매물들이 나오는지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 6호점 때 이걸 빛을 발했죠. 사실 5천짜리가 5천에서 2천으로, 2천에서 350으로 가는데 한 3개월 걸렸는데 그 3개월 동안 제가 특별하게 노력한 건 없어요. 그냥 시장을 모니터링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지점, 그 가게에도 바로 옆에 다른 가게들에 비해서 그렇게 뭐 좋은 컨디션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잡을까 말까 정말 고민을 했었고, 잡아서 살린 게 좀 정말 다행이었던 케이스예요. 쭉 와서 마지막까지 이거를 어떻게 더 살려볼까 고민을 막 했었는데 제가 에너지가 너무 없었죠. 그리고 코로나가 얼마나 지속될지 몰라서 그래서 좀 울며 겨자 먹기로 정리한 케이스다. 네. 오랜만에 이제 6호점 보니까 좀 감회가 새롭네요. 아무튼 여기는 누수가 또 많았어요. 네, 누수가 좀 많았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잡았습니다. 결국엔 잡아서 잘 해결했었던 그런 추억의 6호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